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삼성전자 주가 보셨나요? 어제 미국 증시에서 기술주들이 폭삭 주저앉으면서 오늘 코스피도 덩달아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엔비디아가 이 퍼센트 떨어지고 메타는 무려 십일 퍼센트 넘게 급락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 팔아야 하나 고민하고 계실 것 같아요. 저도 똑같이 느꼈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미국 증시 때문에 떨어지는 건지 아니면 삼성전자 자체에 문제가 생긴 건지 구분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삼성전자를 둘러싼 진짜 이야기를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어젯밤 미국 증시부터 정리하고 갈게요. 나스닥 종합지수가 일 점 오칠 퍼센트 떨어졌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영 점 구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쪽이 심했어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점 오삼 퍼센트 떨어졌거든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핵심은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였습니다. 메타는 대규모 채권 발행 계획을 발표하면서 십일 점 삼삼 퍼센트나 폭락했어요. 이건 마치 오늘 저녁 치킨 먹으려고 신용카드 한도 늘렸어요 라고 친구들한테 자랑했는데 다들 너 빚 갚을 수 있어 라며 걱정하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투자자들이 아, 이 회사 돈이 부족한가 보다 라고 받아들인 거죠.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점 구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실적 자체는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시장 기대치에는 못 미쳤고 오픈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손실까지 겹치면서 투자자들이 실망한 겁니다. 여러분도 혹시 시험 공부 열심히 했는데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와서 속상했던 경험 있으시죠? 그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NVIDIA, 이 친구가 이 퍼센트 떨어지면서 시가총액이 오조 달러 아래로 떨어졌어요. 엔비디아는 사실상 에이아이 반도체의 왕인데 이 회사가 흔들리니까 전체 반도체 시장이 긴장한 겁니다. 이건 마치 축구팀에서 에이스 스트라이커가 부상당했을 때 팀 전체 분위기가 가라앉는 것과 똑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번 하락이 금리 인상이나 경기 침체 같은 거시경제 문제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개별 기업들의 실적이 기대에 못 미쳤고 대규모 설비 투자 계획이 부담으로 작용했을 뿐입니다. 이건 마치 회사 회식 자리에서 부장님이 오늘은 내가 쏜다고 했다가 다음날 어제 카드값 봤더니 좀 부담되네 라고 투덜거리는 상황이에요. 근본적으로 회사가 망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악재가 국내 반도체 주식, 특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건 맞지만 장기적인 펀더멘털까지 흔들리는 건 아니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단기 조정일까요? 아니면 진짜 위기의 시작일까요? 자, 이제 국내 증시 얘기를 해볼게요. 어제 코스피가 사천팔십육 점 팔구로 마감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장중에는 한미 정상회담 결과를 확인하면서 사천백사십육 점 칠이까지 올라갔어요. 처음으로 사천백 선을 돌파한 겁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마치 마라톤 풀코스를 뛰는데 사십이 킬로미터 지점까지 전력 질주한 느낌이죠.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 너무 빨리 올라왔다는 겁니다. 대신증권연구원에 따르면 지금 코스피의 선행 주가 수익 배율, 그러니까 피이알이 십이 배까지 올라갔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주가가 기업 실적 대비 좀 비싸다는 겁니다. 여러분, 삼각김밥 하나에 삼천 원을 주고 샀다고 상상해보세요. 맛있긴 한데 이 가격이면 좀 비싼 거 아냐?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지금 코스피가 딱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미국 증시가 흔들리고 기술주가 떨어지면 국내 투자자들은 자연스럽게 어제까지 많이 올랐으니까 오늘은 좀 쉬어가자 하는 심리가 생기는 거예요. 이걸 전문 용어로 차익 실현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주식을 비싸게 팔아서 이익을 챙기고 나오는 거죠. 이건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건강한 겁니다. 운동선수도 매일 전력 질주만 하면 부상 위험이 있잖아요. 가끔은 쉬어야 더 멀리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투자자들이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지금 이 숨고르기가 대세 하락의 시작이 아니라는 겁니다. 키움증권연구원은 뭐라고 했냐면 국내 증시 대기성 자금, 그러니까 고객 예탁금이 팔십오조 원을 넘었대요. 이게 어마어마한 금액이거든요. 이건 마치 야구 경기에서 대타석의 강타자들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주가가 조금만 떨어지면은 이 가격이면 괜찮네 하고 바로 매수에 나설 준비가 된 돈이 팔십오조나 쌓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오늘 장 초반에는 하락 출발이 예상되지만 장 후반으로 갈수록 이 대기성 자금이 들어오면서 낙폭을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일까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국 증시는 단순히 미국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체적인 모멘텀이 있기, 있기 때문이에요. 자, 특히 이제 반도체 대장주들의 펀더멘털이 너무 탄탄하거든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진짜 주인공인 삼성전자 얘기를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최근에 삼성전자가 엄청난 호재를 터뜨렸습니다. 뭐냐고요? 내년 에이치비엠 고객사 수요를 이미 확보했다는 발표를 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에이치비엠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쉽게 설명할게요. 에이치비엠은 High Bandwidth Memory의 약자인데요. 쉽게 말하면 AI 반도체의 두뇌에 해당하는 초고속 메모리예요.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같은 회사들이 AI 칩을 만들 때 이 에이치비엠이 없으면 성능이 확 떨어집니다. 이건 마치 최신 게임용 컴퓨터를 샀는데 램이 형편없으면 게임이 뚝뚝 끊기는 것과 똑같아요. 그런데 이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지금까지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압도적인 일 위였어요. 반면 삼성전자는 기술력은 있는데 고객사들한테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수율이 낮대, 기술 검증이 안 됐대, 이런 우려가 많았죠. 이건 마치 요리 실력은 좋은데 미슐랭 스타를 못 받은 셰프 같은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삼성전자가 내년 수요를 이미 확보했다고 발표한 건 고객사들이 삼성전자 에이치비엠도 믿을 만하다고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AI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지금 에이치비엠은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마치 아이폰 신제품이 나왔는데 매장에 물량이 없어서 몇 달씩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에이치비엠은 지금 금값보다 귀한 부품입니다. 삼성전자가 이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점유율을 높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매출과 영업이익이 급증하겠죠. 아이엠증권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삼성전자 영업이익을 십이 점 구조 원으로 전망했어요. 이건 전년 대비 엄청나게 개선된 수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재밌는 게 있어요. 전날 밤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NVIDIA 젠슨 황 회장, 현대차 정의선 회장이랑 치맥 회동을 했대요. 그래서 치킨에 맥주 먹으면서 뭘 얘기했을까요? 당연히 협력 확대겠죠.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파운드리, 그러니까 반도체 제조 쪽에서도 엔비디아랑 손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건 마치 넷플릭스가 콘텐츠만 만드는 게 아니라 자체 영화관까지 운영하겠다라는 것과 비슷한 전략입니다. 수직 계열화 시너지를 노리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삼성전자가 진짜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얘기를 해볼게요. 어제 증권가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 주가를 최고 칠십오만 원까지 상향 조정했습니다. 여러분, 칠십오만 원이요? 지금 주가가 대략 이십만 원대인데 칠십오만 원이면 거의 세 배 넘게 뛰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일까요? 증권사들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장기 호황이 본격화된다고 분석했어요. 왜 이렇게 확신하는 걸까요? 핵심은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독보적인 위치 때문입니다. 지금 에이치비엠 삼 이, 그러니까 가장 최신 버전의 에이치비엠을 대량으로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회사는 사실상 에스케이하이닉스밖에 없어요. 뭐 삼성전자가 추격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기술력과 양산 경험을 따라잡기 어렵다는 게 시장의 평가입니다. 이건 뭐랑 비슷하냐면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우주로켓 재활용 기술을 독점하고 있는 것과 비슷해요. 다른 회사들도 할 수는 있는데 지금 당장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스페이스X뿐이잖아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그런 위치예요. 그래서 증권사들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희소성 프리미엄을 극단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희소성 프리미엄이 뭐냐면 너네밖에 못 만드니까 비싸게 사줄게 라는 거예요. 이건 마치 명품 브랜드가 한정판 가방을 팔 때 가격을 몇 배씩 올려도 사람들이 줄 서서 사는 것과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요. 전통적으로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은 피비알, 그러니까 주가순 자산 비율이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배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걸 훨씬 뛰어넘는 valuation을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단순한 메모리 회사가 아니라 AI 인프라의 핵심 공급자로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건 마치 커피 원두 파는 회사가 갑자기 전 세계 커피 체인의 필수 파트너가 되면서 주가가 몇 배씩 뛰는 것과 비슷합니다. 업의 본질이 바뀐 거죠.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목표 주가 칠십오만 원은 최고 목표 주가예요. 모든 애널리스트가 이렇게 보는 건 아니고 평균은 이보다 낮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권가 전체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 엄청나게 긍정적이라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투자자들이 고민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기 시작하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희소성 프리미엄이 줄어들 수도 있잖아요. 이건 마치 독점 시장에 경쟁자가 들어오면 가격이 내려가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독주가 계속될까요? 아니면 삼성전자가 따라잡을까요? 자, 이제 좀 더 넓은 그림을 볼게요. 개별 기업 얘기를 넘어서 반도체 산업 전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은 글로벌 반도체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일조 달러를 돌파할 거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일조 달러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안 오시죠? 대한민국 연간 국가 예산이 대략 육백조 원 정도예요. 일조 달러를 원화로 환산하면은 약 천삼백조 원 정도 되는데 이건 한국 국가 예산의 두 배가 넘는 금액입니다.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이 그만큼 커진다는 거예요. 이건 마치 동네 슈퍼가 갑자기 이마트 규모로 커지는 것보다 더 큰 변화입니다. 왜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걸까요? 핵심은 AI, 오지, 육지, 자율주행, 메타버스 같은 미래 기술들이 전부 반도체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에이아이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니까 고성능 반도체가 필수예요. 이건 마치 전기차 시대가 오면서 배터리 수요가 폭발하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한국 기업들이 이 거대한 파이에서 엄청난 몫을 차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전 세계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어요. 그죠? 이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마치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과 삼성이 프리미엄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것처럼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절대 강자예요. 특히 에이치비엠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에서는 기술 장벽이 너무 높아서 다른 나라 기업들이 쉽게 따라오기 힘들어요. 중국이 반도체 굴기를 외치고 있긴 하지만 에이치비엠 같은 첨단 메모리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이건 마치 자동차 엔진 기술처럼 몇십 년간 쌓인 노하우가 있어야 하는 분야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천삼십 년까지 반도체 시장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장 큰 수혜를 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up down은 있겠죠. 오늘처럼 미국 증시가 흔들리면 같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인 방향은 명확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투자자들이 생각해봐야 할 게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 십 년 후를 보고 투자한다면 지금 이 순간의 주가 등락이 얼마나 중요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 변동성보다는 장기 트렌드를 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건 마치 부동산 투자할 때 이 동네가 십 년 후에 어떻게 될까를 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물론 여기에도 리스크는 있어요. 거시 경제가 나빠지거나 미중 기술 전쟁이 격화되거나 에이아이 투자 붐이 생각보다 빨리 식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죠. 하지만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에이아이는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라는 게 점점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 정보를 어디서 얻을 수 있지 궁금하셨을 거예요. 사실 저도 혼자 이 모든 걸 다 분석하는 건 아니고요. 파이혁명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 많은 분들과 정보를 공유하면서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이런 심층 분석은 물론이고 실시간으로 시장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떤 종목들이 주목받고 있, 있는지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특히 오늘 같은 날 장 초반에 떨어지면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하는지 같은 타이밍 관련된 고민들을 커뮤니티에서 나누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 혼자 판단하는 것보다 여러 사람의 시각을 들어보는 게 훨씬 안전하거든요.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와 보세요. 정보 공유가 목적이니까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을 해볼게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둘 중에 어디에 투자하는 게 나을까요? 아마 여러분도 그러셨을 거예요. 둘 다 좋아 보이는데 뭘 골라야 할지 고민되잖아요. 먼저 삼성전자부터 볼게요. 삼성전자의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메모리 반도체만 하는 게 아니라 파운드리, 시스템 엘에스아이, 그리고 갤럭시 스마트폰까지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어요. 이건 마치 투자할 때 한 종목에 몰빵하는 게 아니라 분산 투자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메모리 시장이 안 좋아도 다른 사업으로 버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지금 valuation 정상화를 기대할 수 있어요. 뭐냐면 지금까지 삼성전자는 전통적인 메모리 기업으로 평가받아서 피비알이 낮았는데 이제 에이치비엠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입증하면서 에이아이 종합 반도체 기업으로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증권사들의 최고 목표 주가가 십사만 오천 원인데 이건 현재 주가 대비 상당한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건 마치 동네에서 장사 잘하던 식당이 미슐랭 가이드에 오르면서 갑자기 프리미엄 레스토랑으로 인정받는 것과 비슷합니다. 본질은 똑같은데 시장의 평가가 달라지는 거죠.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떨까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가장 큰 매력은 고수익성과 에이아이에 대한 순수한 노출입니다. 쉽게 말하면 AI 시장이 커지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바로 그 혜택을 받는다는 거예요. 다른 사업에 신경 쓸 필요 없이 에이치비엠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목표 주가가 최고 칠십오만 원이라는 건 극단적인 upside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변동성도 크겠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메모리 시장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해요. 이건 마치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성공하면 대박이지만 리스크도 있는 거죠. 그럼 뭘 선택해야 할까요? 정답은 없어요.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 여러분이 안정적인 걸 선호하고 장기적으로 종합 반도체 기업의 valuation 정상화를 기대한다면 삼성전자가 맞습니다. 반면 단기 변동성을 감수하고 AI 성장에 대한 순수한 베팅을 하고 싶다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꼭 하나만 골라야 할까요? 둘 다 사는 건 어때요? 사실 전문가들도 두 종목을 동시에 보유하는 걸 추천하고 있어요. 삼성전자로 안정성을 확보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로 공격적인 수익을 노리는 거죠. 이건 마치 축구팀에서 수비수와 공격수를 동시에 배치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물론 투자 금액이 한정되어 있다면 선택을 해야겠지만 만약 여유가 있다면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두 종목을 전략적으로 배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여기까지 들으면 완전 장밋빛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투자는 항상 리스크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도 위험 요소를 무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번 섹션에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투자할 때 꼭 알아야 할 리스크 요인들을 짚어볼게요. 첫 번째 리스크는 에이치비엠 시장에서의 경쟁 심화입니다. 지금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압도적인 일 위고 삼성전자가 추격하는 구도인데, 만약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가격 경쟁이 생기겠죠. 이건 마치 동네에 치킨집이 하나밖에 없을 때는 가격을 높게 받을 수 있지만 경쟁 치킨집이 생기면은 가격을 내려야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이제 희소성 프리미엄을 누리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경쟁에 나서면은 이 프리미엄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럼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의 단기적인 조정 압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거시 경제와 지정학적 문제입니다. 최근 미중 정상회담에서 미국이 중국에 대한 징벌적 관세를 일부 인하하고 중국도 희토류 수출 통제를 일 년간 유예했어요. 이건 긍정적인 신호지만 여전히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 규제를 더 강화하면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중국 시장에서 매출이 있거든요. 규제가 강화되면 직접적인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건 마치 무역 전쟁에서 양쪽 다 손해를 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세 번째 리스크는 AI 투자 붐이 생각보다 빨리 식을 가능성입니다. 지금은 모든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미친 듯이 투자하고 있지만 만약 에이아이의 실제 수익성이 기대에 못 미치면 어떻게 될까요? 투자가 급격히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럼 에이치비엠 수요도 같이 줄어들겠죠? 이건 마치 이천 년대 초반 닷컴 버블이 터졌을 때와 비슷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 에이아이는 닷컴 버블 때와는 다르게 실질적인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지만 과대평가될 위험은 항상 있어요. 네 번째 리스크는 메모리 반도체 자체의 사이클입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역사적으로 호황과 불황을 반복해 왔어요. 지금은 호황기지만 언젠가는 공급 과잉이 오면서 가격이 폭락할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부동산 사이클처럼 올라갈 때는 끝없이 올라갈 것 같지만 결국 조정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들은 이런 리스크 요인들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요. 단기적으로는 오늘처럼 미국 증시 영향으로 떨어질 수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경쟁 심화나 것이 경제 문제로 변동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리스크가 있다라고 해서 투자하지 말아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리스크를 알고 대비하는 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은 이런 리스크들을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손절 라인을 정해두시나요? 아니면 장기 보유 관점에서 변동성을 견디시나요? 자, 오늘 영상을 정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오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가 떨어진다면 이게 기회일까요? 위기일까요? 제 생각은 명확합니다. 기회예요. 왜냐하면 오늘의 하락은 펀더멘털 악화가 아니라 단순히 미국 증시 영향과 코스피의 단기 과열 해소 때문이거든요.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수요 확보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시장 지배력 같은 근본적인 강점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요. 이건 마치 좋은 식당이 비오는 날 손님이 적다고 해서 음식 맛이 나빠진 게 아닌 것과 똑같습니다. 날씨가 좋아지면 다시 손님이 몰리겠죠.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국내 증시에는 팔십오조 원이라는 엄청난 대기성 자금이 있습니다. 주가가 조금만 떨어지면 이 가격이면 괜찮네 하고 들어올 돈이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 이건 강력한 하방 지지선이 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있을 수 있어요. 오늘 떨어졌다고 내일 바로 오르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반도체 산업의 장기 트렌드, 특히 에이아이 시대의 구조적 성장은 분명해요. 이천삼십 년까지 일조 달러 시장으로 성장한다는 전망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데이터에 기반한 예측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오늘 같은 날 주가가 떨어지면 분할 매수 전략을 추천하고 있어요. 한 번에 몰빵하지 말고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모으라는 거죠. 이건 마치 세일 기간에 물건을 사는 것과 똑같습니다. 좋은 물건이 할인될 때 사는 게 가장 현명한 소비잖아요. 여러분, 투자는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는 방향은 명확해요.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큰 그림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전망을 최대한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런 분석을 혼자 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저도 매일 뉴스를 찾아보고 증권사 리포트를 읽고 시장 흐름을 체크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요. 그래서 파이혁명 텔레그램 커뮤니티를 만든 겁니다. 거기 가시면 저뿐만 아니라 다른 투자자분들과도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어요. 오늘 장 어떻게 봐요? 이 종목 어때요? 같은 질문들을 자유롭게 나누고 서로의 인사이트를 배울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날 언제 들어가야 할지 고민될 때 커뮤니티의 의견을 들어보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물론 텔레그램 커뮤니티가 만든 건 아니에요. 최종 투자 판단은 여러분이 하셔야죠. 하지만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의 시각을 듣는 게 훨씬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건 마치 등산할 때 혼자 가는 것보다 같이 가는 게 더 안전한 것과 똑같아요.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뒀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들어와 보세요. 광고나 마케팅 목적이 아니라 진짜 정보 공유가 목적이니까 편하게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나는 삼성전자에 투자한다. 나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더 좋다. 둘 다 보유 중이다. 뭐든 좋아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투자는 절대 조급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떨어진다고 해서 내일 당장 회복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좋은 기업은 결국 제 가치를 찾아갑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바로 그런 기업들이에요. 여러분 모두 현명한 투자 결정하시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